자, 도함수의 다섯 번째 테마 미분계수의 응용이라 나왔습니다. 삼십삼 번부터 삼십사 번 문제에 대한 개념을 말씀드립니다. 자, 우리는 이걸 알고 있어야 돼요. limit x를 a로 보낼 때 에프엑스분의 지엑스가 수렴하고 limit x를 a로 보낼 때 분모가 영을 향해 간다면 limit x를 a로 보낼 때 분자도 영을 향해 간다. 이거 알고 있어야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limit x를 a로 보낼 때 x 빼기 a분의 fx 빼기 에프에이가 의미하는 게 바로 에프프라임 에이구나. 이 두 개의 상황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. 계속 해왔던 것들이죠. 자, 그러면 이걸 가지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보세요. 준식을 보면 limit x를 이로 보낼 때 x 빼기 이 분의 에프엑스 빼기 삼이 오다. 자, 분수식이 수렴했다. 근데 분모가 영을 향해 가고 있었다. 분자도 영을 향해 갑니다. limit x를 이로 보낼 때 에프엑스 빼기 삼도 영을 향해 간다. 즉 limit x를 이로 보낼 때 에프엑스는 삼이다. 이렇게 얻어낼 수 있는데요. 자, 미분 가능한 함수를 다루고 있다고 상상합시다. 그러면 연속이므로 이의 함수값도 삼이다 라고 볼 수 있다고 놓는 겁니다. 따라서 이의 함수값은 삼이 됩니다. 그러면요, 이 식이 어떻게 바뀝니까? 삼 자리에 에프이를 대입해서 limit x를 이로 보낼 때 x 빼기 이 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이라고 놓을 수 있는데 이것의 의미가 이에서의 미분계수 의미하고 딱 맞아 떨어지죠. 즉 에프프라임 이는 얘단 얘기죠. 근데 얘가 얼마라고 했어? 오라고 했죠? 아, 오구나 이렇게 얻어낼 수 있습니다. 결국 교훈이 뭡니까? 주어진 상황을 이용해서 미분계수를 이끌어내고 그리고 이에서의 함수값도 찾아낼 수 있는 아주 중요한, 쉬운 문제처럼 보이지만 아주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. 이의 함수값, 수식이 없어도 이의 함수값을 얻어낼 수 있고요. 논리로서. 그리고 어, 상황을 미분계수 상황으로 이끌어갖고 오라는 값도 얻어낼 수 있는 아주 멋진 식이다. 잘 챙겨 놓으셔야 돼요. 이상.